결혼을 앞둔 자녀가 있는 부모는 그 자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계속 여러 말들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하였지만 막상 내 자녀가 결혼하여 가정을 꾸린다고 생각하니까 염려도 되고 또한 걱정도 되고 그리고 해주고 싶은 말도 많죠. 그래서 결혼하는 자녀에게 보내는 부모의 편지는 읽는 이로 하여금 그 깊은 사랑과 많은 감동을 줍니다. 지금껏 너무나 소중히 길러온 자녀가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세상에 부모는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물론 왕래는 하겠지만 엄밀히 말하자면 이제는 자녀가 부모를 떠나 새로운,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부모는 더욱 애틋한 마음으로 자녀를 향한 걱정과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오면서 겪은 경험들과 그리고 사랑을 담아 편지를 쓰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에서 결혼하는 자녀에게 보내는 부모의 이러저러한 편지를 읽다가 색다르지만 너무나 현실적인 편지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결혼을 앞둔 아들에게 쓴 어머니의 편지입니다. 내용이 길어서 편집을 하였으니 이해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들아, 결혼할 때 부모 모시겠다는 여자 택하지 마라. 너는 엄마랑 살고 싶겠지만 엄마는 이제 너를 벗어나서 엄마가 아닌 인간으로 살고 싶단다. 엄마한테 효도하는 며느리 원하지 마라. 너의 효도는 내가 잘 사는 것으로 족하단다. 혹시 어미가 가난하고 약해지거든 조금은 보태주거라. 널 위해 평생을 바친 엄마이지 않느냐. 그것은 아들의 도리가 아니라 사람의 도리가 아니겠느냐. 독거노인을 위해 봉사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미가 가난하고 약해지는데 자식인 내가 돌보지 않는다면 어미는 얼마나 서럽겠느냐. 널 위해 평생 희생했다 생각지는 않지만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다는 자책이 들지 않겠니? 아들아, 명절이나 어미, 애비 생일은 좀 챙겨주면 안 되겠니?
내 생일 여태까지 한 번도 잊은 적 없이 그날 되면 배 아파 낳은 그대로 그때 그 느낌 그대로 꿈엔들 잊은 적 없는데 너의 아내에게 떠밀지 말고 내가 챙겨주면 안 되겠니? 받고 싶은 욕심이 아니라 잊혀지고 싶지 않은 어미의 욕심이란다. 내 아들아, 내 피 눈물 같은 내 아들아, 너의 행복이 내 행복이 너의 행복이 아니라 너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거늘 혹여 나 때문에 너희 가정에 해가 되거든 나를 잊어다오. 그것은 어미의 모정이란다. 너를 위해 목숨도 아깝지 않은 어미인데 너의 행복을 위해 무엇인들 아깝겠느냐. 물론 서운하겠지, 힘들겠지. 그러나 죽음보다 힘들냐. 그러나 아들아, 내가 가정을 이룬 후 어미 애비를 이용하지는 말아다오. 평생 너의 행복을 위해 애써온 부모다. 이제는 어미 애비가 좀 편안히 살아도 되지 않겠니? 너희 힘든 건 너희들이 알아서 살아다오. 늙은 어미 애비 이제 좀 쉬면서 삶을 마감하게 해다오. 너희 어미 애비도 부족하게 살면서 힘들게 산 인생이다. 그러니 너희 힘든 것 너희들이 헤쳐가다오. 다소 늙은 어미 애비가 너희 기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그저 그건 살아오면서 따라가지 못한 삶의 시간이란 걸 너희도 좀 이해해다오. 우리도 여태 너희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았니? 너희도 우리를 조금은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면 안 되겠니? 잔소리 같지만 너희들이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렴. 물론 우린 그걸 모른단다. 모르는 게 약이란다. 아들아, 우리가 원하는 건 너희들의 행복이다. 그러나 너희도 늙은 어미 애비의 행복을 침해하지 말아다오. 손자 길러달라는 말 하지 마라. 너보다 더 귀하고 예쁜 손자지만, 매일 보고 싶은 손자들이지만 늙어가는 나는 내 인생도 중요하더구나. 강요하거나 은근히 말하지 마라. 날 나쁜 시어미로 몰지 마라. 내가 널 온전히 길러서 목숨마저 아깝지 않듯이 너도 너의 자식 온전히 길러서 사랑을 느끼거라. 아들아, 사랑한다. 목숨보다 더 사랑한다. 그러나 목숨을 바치지 않을 정도에서는 나의 인생도 중요하구나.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출애굽에서 지금까지 함께했던 모세였지만 모세 자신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걱정이 생겼습니다. 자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라면 그 땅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조금 더 도울 수 있을 거이고 또한 조금 더 함께 할 수 있을 터인데 자신은 이제 그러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염려하고 있습니다. 40년간의 그 거친 광야에서 연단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이 아니라 이제는 안정되고 평안하고 풍요로운 광야보다 또한 편안한 그 땅에 들어가는데 더 부요한 삶을 살게 되는데 무슨 걱정이 모세를 근심하게 하였을까요? 어떤 염려가 모세로 하여금 그토록 자신의 죽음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간곡하게 또 한 소리를 하게 만들었을까요? 11절부터 14절 상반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절부터 14절 상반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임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아멘. 모세는 가나안 땅에 정착할 이스라엘이 부족하고 어렵게 될까봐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시작을 앞둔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궁색해지거나 사회적으로 위협을 당하거나 처음 맞이하는 낯선 상황에 적응하느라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받을까 염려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먹고 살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을까 염려한 것입니다. 땅이 있겠다. 또한 광야에서 살던 것과는 다르게 집도 있겠다. 안전하겠다. 정착도 했겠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없이도 살만하겠다 생각할까 염려한 것입니다. 먹고 살만해지니까 아프지 않고 건강하기만 하면 되니까 땅과 집과 소유만 잘 지키고 또 불리면 되니까 그래서 안일해지고 무뎌져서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해지지 않을까 염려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통과 고난의 시험보다 더 이기기 어려운 것이 풍요의 시험입니다. 어려울 때는 하나님 찾고 힘들 때는 하나님 의지하지만 조금 살만해지면, 조금 나아지면, 편안해지면 하나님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이것을 성경의 오늘 본문에서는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14절에 기록된 대로 교만입니다. 교만. 성경이 말하는 교만은 다른 세상이 말하는 교만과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느냐? 바로 하나님 기억하지 않는 것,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 살피지 않고 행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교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은 멸망의 지름길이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들 가운데에도 안타깝게도 때로는 자기 자랑을 하나님의 은혜로 덧칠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 또한 교만한 모습입니다. 교만한 마음에 사로잡혀서 또한 이 땅을 함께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이 또한 굳어진 교만의 마음인 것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원인이고 또한 그 결과 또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교만인 것입니다. 모든 게 넉넉하고 편안해서 하나님이 간절해지지 않는다면 그런 삶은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차곡차곡 재산이 늘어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경제적으로 편안해지고 심리적으로 거칠 것이 없어서 하나님에 대하여 무뎌진다면 그런 삶은 기회가 아니라 위기입니다. 그런 삶은 은혜가 아니라 시험거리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사람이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은 보이지 아니하고 자신의 힘과 자신의 의지만 보입니다. 자신의 능력의 결과가 아닌데 자신의 능력 때문에 이렇게 된 줄 착각합니다. 때가 맞았을 뿐인데 내가 남다르게 노력해서 이룬 것인 줄 착각합니다. 하나님께 무너지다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든든한 삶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으로 든든한 삶이 되어버리고, 그러다가 마침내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인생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바로 모세는 이것을 걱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잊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14절 하반절부터 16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종살이하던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입니다. 노예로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바로의 압제에서 이끌어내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새로운 땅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해방시켜 주신 분이라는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이 그러신 분입니다. 죄의 노예로 벗어날 수 없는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믿음 생활할 수 있었던 것, 물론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한 그러한 결과이기도 하지만 그 이전에 먼저, 아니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예수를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면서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올 수 있었고, 또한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사망의 열매를 거두는 그러한 안타까운 그러한 인생에서 벗어나서 참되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며 영생의 그러한 삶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지요. 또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수백 년간 노예살이하면서 고통에 신음할 때 그 모든 것들을 다 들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신 분입니다.
게다가 광야 생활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광야에서 샘이 나게 하셔서 목마르지 않게 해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새로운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었고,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그저 보호하시고 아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 굳세게 살아갈 수 있도록, 더욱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연단시켜 주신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광야로 이끄셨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면 충분히 가장 빠른 길로 가장 쉽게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이런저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 들으지 않으셔도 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만방에 드러낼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40년간 연단시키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백성이 연단되기 위함입니다. 더 굳건해지기 위함입니다. 그 굳건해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이 유일한 은혜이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또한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시기 위해서 광야에서 40년간이 연단시킨 것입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의지할 데가 없는 곳입니다. 갈 바를 모르는 곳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곳에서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보이게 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만나를 허락하여 주셨고 메추라기를 허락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 광야에서 그 많은 백성이 물을 마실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많은 대적들이 있었지만 그 대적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들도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있었음을 분명히 알게 하시기 위해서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 거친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40년간 연단시켜 주신 분입니다. 왜요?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사람은 그 누구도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힘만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내 소질과 내 소유와 내 능력과 내 힘의 결과가 내 삶을 이루는 것 아닙니다. 앞으로 갖게 될 그 어떠한 소질과 능력과 재질이나 힘도 내 삶을 이루어갈 그 어떤 것도 아닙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는 것이 불행이고 바로 저주인 것입니다. 아무리 재산이 많아져도, 아무리 지위가 견고해져도, 아무리 몸이 건강해도, 생활이 형통해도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살아간다는 덫에 빠지는 순간 그의 인생은 하나님이 무의미한 교만하고 어리석고 악한 인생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도 뭐가 문제인지를 알아차리지 못하게 되고 결국에는 근본도 모르고 끝도 모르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멸망이 아니라면 무엇이 멸망이겠습니까? 이것이 죽음이 아니라면 무엇이 죽음이겠습니까? 자기의 힘과 의지가 앞서면 하나님이 무의미해지고, 하나님이 무의미해지면 사람은 물질에 불과하게 되고 세포덩어리에 불과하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이라 할 수 없고 영적인 존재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그런 사람이라면 구원이 무슨 의미가 있고 영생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안타깝게도 모세가 염려하던 일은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들이 집이 생기고 땅이 생기고 열매를 거두게 되고 편안해지니까 마치 그것들이 하나님 없이 자기들이 이룬 것처럼 교만한 자리에 빠져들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염려이기도 하지만 해결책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이 위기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위기의 때일수록 근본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본에 힘을 쓸 때 그 근본이 바로 서면 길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우리에게서 뿌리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향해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 이야기겠죠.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갈팡질팡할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뭐라 하던 또한 어떠한 의견이 들리던 우리에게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에 근본을 세우는 것, 바로 거기에 분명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신을 따라가면 반드시 망할 것이라는 이 말씀에 귀 담아 들어야 합니다. 다른 신을 따라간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망할 것이란 말씀입니다. 차라리 모자란 게 나을 수 있겠습니다. 차라리 어려운 게 나을 수 있겠습니다. 차라리 힘에 부치는 게 나을 수 있겠습니다. 편안하고 부족함이 없어서 하나님을 잊을 바에는 눈물도 있고 아픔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람을 알고 겸손을 알고 은혜를 아는 인생이 훨씬 더 복되고 성숙하고 든든한 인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땅과 집과 재산을 얻게 되니 이제 좋은 날만 남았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그 땅과 집과 재산으로 살아가는 줄 착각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될까 걱정이 된다 말했습니다. 이 말에 공감이 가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신앙인이고, 공감이 되지 않는다면 죄송합니다만 신앙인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노력하지 말란 이야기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지 말란 이야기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또한 이것을 잊지 않을 때 사람은 진짜 생명을 살게 되는 것이고 진짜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내 참모습 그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설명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이기도 하고 또한 모이지는 못하지만 서로 안부를 물으며 서로를 살피는 은혜의 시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만나는 가족들에게 무슨 소리를 하고 싶으십니까? 어떤 사랑을 표현하고 싶으십니까? 어떠한 덕담을 나누고 싶으십니까? 이 한마디는 우리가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라.
힘들게 살다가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한다. 편안하게 살다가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 떠나서 살게 될까, 그것이 걱정이다. 항상 여호와를 잊지 않고 사는 것이 진짜 사는 것이고 제대로 사는 것이다. 바로 이 말을 할 수 있는 이 말이 내 살아가는 가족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은혜의 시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 명절의 좋은 시간, 이 주일 예배를 통하여 분명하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람됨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 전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 내가 주의 뜻대로 살아감이었기 때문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그러하지 못했다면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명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명절을 통해 서로 주고받는 안부의 인사, 또한 사랑의 말들 가운데 다른 말은 못하더라도 이 한마디를 꼭 하고 또한 이것을 위해 기도하는 주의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자라는 이 말을 평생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